어딨어?
어, 어, 이거 사다리 챙겨가고, 엔더진주 챙겨가고, 보조 일단 놓고, 이렇게 하고, 항목각성, 뼈. 인벤토리 좀 비우고
한판한테 줬어. 아니야.
자, 그럼 저 통 한번 옮기겠습니다.
아, 네.
침대 한판한테 주세요. 한판한테.
한파한테 줬대.
줬어, 줬어, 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한테 아이엠 보냈구나, 지퍼가. 못 봤네.
예, 사다리로 지하로 가게 해놓고 거기에 깔때기하고 상자가 있어요. 안에 몬스터 잡템들 있고.
그 화살 챙겨왔어요?
화살 있나?
이거 상자 들고 오신 분.
야, 일단 좌표 뜨는 거 보고 좀 생각하자. 좌표가 어디지, 이번에?
전쟁 참여 안 할 거예요?
일단은 나도 참여하러 가야겠다.
인도님 인도님 전쟁 참여 안 할 건가 보네.
지금 잠수신가봐요.
어, 저, 그, 누구냐. 어, 버블마이님 어디 있으세요?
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 그, 뭐,
예, 전쟁 참여하려면 황룡으로 일단 가세요.
뭐, 인벤에 뭐, 신발이나 모자 있으면 좀 주세요.
야, 나는 일단 전쟁이 시작이 되면은,
저 인벤 쪽에 저도 모자가 부실해서.
나는 전쟁이 시작이 되면은, 나 먼저 일단 죽어가지고 자살로 환경 좀 흔들고, 아, 청룡 좀 흔들고 있을게.
예. 그럼 저희는 걸어가고 있어라.
어, 어, 걸어서 천천히 와. 형이 죽을 것 같으면 형도 도망갈라니까.
근데 주작이 어느 땅이?
아, 저희 국가 말고 황룡으로 가요?
어, 왜냐면 또 전쟁이야.
네.
우리 동맹 신청했어.
또, 또 전쟁이야.
한파님이 그, 쓸어주겠죠.
놀러 가자. 아, 청년 쪽에는 좀 템이 좋았으면 좋겠다.
루아님,
아, 이번 전, 이번 전쟁에 좀 얻었으면 좋겠어.
어?
어,
어허.
오.
오, 이거 좀, 오, 재밌겠는데?
음.
야, 이 대 이야?
아, 재밌겠다.
이게 어,
야, 흥미진진한데요?
저희 인원수 따지면 저희가 한 수 인데요?
아, 야, 이거.
한수 위인데 지금 저희 팀 쪽에 지금 템을 아까 전에 좀
자, 저희도 국가 나가게 하고 주작을 해주세요.
어, 삐까삐까하네요.
아니, 무엇보다 손해본 게 애초에 뒤 한 손해를 봤으니까 오히려
삐까삐까해.
자, 전쟁 참여하시는 분 국가 나가기 그거 해주세요. 나 이제 아이템 여기다 넣어놓고 가야겠다.
저도 그거요.
내, 내 일 순위는 천포오디님이야.
이거 일단은
내 일 순위는 천포오림님이야. 내 템을 가져갔어. 죽었어.
저는 그, 지금 그게 없어요, 저는.
네네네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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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잘 안 들려.
루아님 오실 때 여기 가방 있네.
자, 일단 이렇게 있고.
일단 데드님 아니면 시안이를 먼저 잡아야 돼.
음, 그러면은 황룡성 거의 다.
호주로 돌아가고.
너, 어, 어떤 분 마이크 말하시는 것 같은데 저 잘 안 들리거든요.
잘 안 들려요. 지금 제 말 약간, 아니,
그거,
어, 누가 화살 먹어왔어.
네, 저희 방금 전쟁에 현무 땅 저희가 먹었습니다.
잠깐만, 루아님, 잠깐만.
어? 왜?
다이아 삽으로 싸울 사람.
누군가를 까, 누군가를 까먹은 것 같지 않아?
왜?
네? 누구요?
상민님.
아, 맞아. 상인이 또 까먹었네?
아, 맞다, 상민.
전쟁 바로 일어나가지고.
루아님 어쩔 거야. 우리 또 하야님 취급당한다고 그러다.
이번 전쟁은
상인님한테 전화 좀 걸게.
루아님 화살 좀 주세요.
루아님, 제가 먼저 막사 설치하고 들어가죠, 저희.
예,
막, 막사
어, 어, 잠깐만
저희 막사 설치하고
설치하고.
기다려봐. 형, 형이, 형, 통화 좀 하고 올게.
다이아 삽으로 싸울 사람 있나?
다이아삽으로 싸울 수 있어요?
다이아삽으로 싸울 사람.
못 싸울걸.
누님 어딘데요?
응? 어? 상인이 뭐 하고 계시나 본데? 천칠십이에 육구이. 천백에 칠백, 천백에 칠백. 천백에 칠백이면 저기네. 아, 그러면 아, 아, 걸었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사신전기 신청해주신 거 맞나요, 상인님?
네.
아, 네네네. 아이고, 저희가 바빠가지고 계속 밀렸네요. 저 그, 혹시 모두 다운 하셨나요?
네.
아, 그럼 이제 닉네임 좀 주시겠어요? 마크?
이거요.
바로 전쟁인데 바로 전쟁 참여 가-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일단 서버 들어와 보세요. 아, 도메인 안 드렸구나.
네. 네.
도메인이, 네, 도메인 여기 있습니다.
예.
혹시 디스코드 있으세요?
예.
그러면 죄송하지만 디스코드로 좀 와주시겠어요? 저희 국가원이 많아가지고. 음, 국가초대 비제이 상인. 예, 상인님 받아주시고 저희 채팅은 다 이걸로 해주세요. 국가 채팅 참여 온 치고 이제 채팅 한 번만 쳐주세요.
됐어요.
예, 그리고 국가 지금 현재 국가 주작해주세요. 지금 전직 중이라 국가 주작.
됐어요.
어, 그럼 나 일단 집으로 좀 가겠다. 오프에. 일단 제가 상인님 템을 하나 지원해드려야 되는데. 자, 잠시 깨모 좀 쓸게요. 어... 어, 나 열쇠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네, 일단 상인님 일로 오세요. 오우, 내려오세요. 일로 일로. 일단 디스코드에서 통화를 하죠.
네.
하...
아, 청룡 바지 나 만들고 있네?
그래, 난 몰라.
자, 일단 상인님 오셨고요. 들어오셨나?
어디에 있어요?
모자라도 드릴까요?
저,
전쟁 일 분 남았습니다.
이거, 네.
야, 한파야, 일단 시작하면은
루아님,
네네.
형이 먼저 죽을겨.
어, 네네.
죽어서 바로 나는 백호국에서 출발을 할게.
어, 네네네네.
루아님, 루아님.
롤러님은 근데 진짜 모자랑
응?
그 뭐냐, 청룡, 청룡 바지 써도 되죠?
아,
어.
어, 침대, 이거 그럼 침대 여기.
어, 전에, 전에 그 뭐, 패치인가 뭐 때문에 그거 안 된다 해가지고 전에. 그것 때문에 안 된다고.
밥이 형성.
아, 루아님, 루아님.
상인님 일로 오세요. 아, 내가 절로 소환해줘야겠다.
루아님, 저희 지금 청년국가
밥이 없어.
롤러님만 청국에
치잖아요.
어.
한국에 한국에서 먹는
청년국가 여기 저희 청년국가 성벽이 없어가지고 주변에 침대 하나 깔아놓고 계속 리스폰해가지고 공격하면은 쉽게 뚫릴 것 같아요.
어, 되게 그거 주작
여기 성벽이 전혀 없어서.
음?
각성 갑옷 함부로 입지 마세요. 그거 은하님. 그런 거 좀 이제 그게 좀 심해가지고.
진짜요?
어, 그, 루아님, 그, 청년국에서 연장 신청이 들어왔다는.
놓고 와야 되는데?
어, 연장 그럼 니네가 허락해줘. 우리도 지금 준비 중이라.
어, 오케이, 오케이.
네네. 한야
기상님 왜요?
루아님, 저 그러면 지금 이거
허락허락. 적어야 돼.
나 잠깐만.
각성 갑옷 놓고 와야 되는데?
연장, 기호.
루아님, 저 이거 청룡 각성 갑옷이랑 각성 뭐 아니 아니 그
삼 분인가 그 정도.
놓고 와야 되는데 그럼 어디다 놓고 오죠?
아, 나 좀 나가자. 놓고 놓고 와야 되는데 왜 갖고 와버렸어? 지금 전쟁인데.
아, 저
삼십 분으로 연장됐대요.
사, 상인이 이제 여기서 전쟁 이제 가니까 그거 따라가시면 됩니다.
네.
아, 잠깐만.
그러면 저 지금 그 원래 집귀한도 쓰기
나무 있는 분 있으세요?
나 이거 왜 열쇠 여기다 뒀냐? 여기다 두고.
이거 나무라고 만들어서 근처에 상자 만들고 여기 템 만들어 템, 템 넣고 가요.
뭐야, 이거?
저도 아까 그렇게 했는데
상인 준템이 여기 있네.
만들다 끝났어요.
어우야, 뭐.
근데 다 굴가다 다 뜯기네.
아,
아, 맞아. 상인님 그리고 글씨 쓰시 그 게시글 있잖아요. 말머리 백호로 좀 수정해주세요.
네.
저 땅이야? 아유, 저 땅이 왜 저 땅이지? 주장이랑 싸웠던 땅이랑 전혀 반대네.
일단 맨몸이신 분.
저요.
여기 아무래도 최근
맨몸 끄 맨몸 루아님 빼고 없어요? 없어요?
거의 맨몸인 사람들 그냥 옷방에서 청룡 스킬 좀 빼주세요.
아, 그거 내가 가서 흔들고 있을 거야. 천천 빨리 와 일단. 그러면 난리 보세요.
루아님, 저 그러면 일단 이, 이 템 입고 집 좀 갔다 올게요.
에, 뭐 그렇게 하시는가. 왜 템을 다 들고 왔어? 전쟁인데.
아, 그 길 몰라가지고.
삼십 분에 시작이면은 나 낙, 낙댐 좀 입고 있어야겠다.
여기 있어도 된다 해가지고 전쟁 때문에 여기 있었는데 그냥.
지금 삼십 분인데요.
낙댐 안 입는 거 리얼이냐 이거?
여기서 안 받아요.
아, 그럼 어떻게 하지?
어, 받네.
진원이 나한테 구라친 거 리얼이냐?
음.
에, 그 쓰지 마세요.
아, 모를 수도 있지.
아, 맞다. 지금 집귀환 쓰면 안 되지.
지금 집 귀환하셔도 돼요.
아, 저 그 앉아가지고 저 저기요.
아, 앉았어요?
그럼 저 지금 집귀환 쓰면 어, 잠시만.
지...
루아님, 저 집귀환 써도 그거 되지 않아요? 그 저 현무 쪽에 티피 되는데 그 현무 쪽에 그 어제
아니, 집귀환서는 우리 우리 집으로 가요. 우리 집으로.
아, 저 지금 그 앉아가지고
네. 아, 안 자는 거랑 상관없는데 그거 집귀환은 주문서 쓰는 거잖아.
네.
예, 그건 상관이 없어.
아, 맞다. 지금 돈이 없어요.
이거 바지 때문에.
집귀환서 필요하셔요?
네.
그거 제가 가지고 있어요. 어디 있어요?
네, 네, 넣어두세요.
저 여기 있어요. 점프하고 있어요.
근데 전투하는 좌표가 어딘가요?
전투 좌표가 아까 몇이었지?
이거예요?
전투 좌표가
천백에 칠백.
따라 입구로, 입구로.
천백에 칠. 네.
이거 하나.
이거 쓰면은 걸로 가지죠?
네, 백호구로 가져요.
여기서.
네, 천백에 칠백이에요.
이거 템 훔쳐가는 사람 진짜 내가 어떻게 할지 몰라.
근데 그게 다른 데는
아, 죄송. 시작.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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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한파야 움직여. 한파야.
나 왜 여기임?
잠깐만, 나 컴퓨터 맛이 갔어.
나 왜 여기임?
루아님 그거 한번 잤다가 다른 데서 안 자면은 자기가 죽었을 때 차, 제일 마지막으로.
한파야 막상에 너가 움직여야지 뭐 하는 거야.
<laughs> 리얼? 리얼임?
루아님 안 잔 거 실화임?
안 잔 거 실화임?
아, 그러면은
나 잤는데 아까? 백호 기다려봐. 그러면
그러면 저한테 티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뭔 티피야.
안 되면은 뭐 일단 기다려봐. 나 여기 뭐 있지 않을까? 열쇠 뭐 보여? 에메랄드.
출발했습니다.
어머니 따라가면 되나?
루아님 우리 거기서 우리 우리
미르야 집기한 주면서 있니? 집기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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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제가 있어요. 제가 있어요. 어디 있어요?
저 황영이요.
광영이요?
예.
저희 아래에 있는데?
아, 저 들어갈게요 그러면.
아니 아, 아 아래 아래 지금 가고 있어가지고.
네, 저 황영성에 있어요. 황영성.
저 X 어 뭐야 X 저 아래 있어요.
어.
아래.
아래가 어디야? 아래가.
여러분 나 따라와.
어?
X 사백팔십이요.
가고 있어.
S 사백팔십이요?
응?
내 혼자
바이러스 걸린 것 같아. 잠시만.
제체도 사백팔십.
괜찮아.
사백팔십에 사백팔십? 거기 어디야? 나 황영 아, 계단 아래?
이거 계단 그냥. 네, 계단.
오,
황영 계단 쭉 내려오시면 돼요.
저 그냥 눈덩이 가지고 갈게요. 아,
아 가는데 쓰는 밥이 너무 많이 쓴다.
아, 저 집에서 지금 한번 자고? 집에서 한번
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집이에요. 이제 가야 돼요, 그쪽으로.
얘 지금 대포, 대포로 가고 있는 사람 누구야?
한파야.
네.
거, 거기서 Z 좌표 좀만 내려와봐.
응?
형이랑 만나거든? 여기 있다.
루아님.
뒤, 뒤.
아,
루아님? 이거, 이거, 이거 먹으세요.
뭐요?
이거, 이거. 루아님, 그 제가 그거 드릴까요? 그 뭐냐?
아니.
성냥 바지?
먼저 들어가지 마세요.
네, 주세요.
지금 가신 분.
예.
자고 가세요, 자고. 아직 막사
막사 설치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먼저 가신 분 계신 것 같은데 들어가지 마세요.
아, 아직 들어가지 마. 그거 괜히 잘렸다가 또 피곤해져요. 아까 전에 현목 쪽에
또 한 번에 다 몰려오니까 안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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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자, 사람들 다 어디에요?
아, 도깨야, 도깨야, 여기 멈춰. 아니, 여기 멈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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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일단 멈춰봐요, 다들.
어이, 감사합니다. 이거 저 입을게요.
왔, 왔거든요.
예.
지금 다 어디 계세요?
스탑.
천백에 육백팔십으로 오세요. 아니, 천, 천에 육백팔십으로 오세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얻은 거야? 이건 또?
루아님
천에 육백팔십.
아니, 천에 육백팔십으로 오세요.
다들 어디 계시나?
예, 슬슬 앞으로 좀 가야겠다.
어? 천에 육백팔십 우리 북한 쪽인데?
외지도는 생활화를 하라고.
한판이 그냥 여기다가 집 짓죠.
천에 육백팔십으로 오세요.
아, 아니다. 아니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우리 너무 멀어, 지금.
지금 한파님이 좀 너무 늦게.
네?
아니, 지금 도착했어요, 지금.
아니, 우리 앞쪽이야.
지금 바로 앞에가 전쟁 국가예요.
음.
그니까.
그러니까 나 한, 나는 일부러 멈춘 건데, 이거 한꺼번에 다 같이 한다.
육백팔십.
저 활 좋은 거 있으면, 있으면
일단 천에- 천에 육백팔십. 오셔야 될것 같은데.
육백팔십, 천에 육백팔십이요?
네.
두두두두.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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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옆으로 가고. <laughs> 일로 하지 마, 일로 하지 마, 일로 하지 마, 일로 하지 마.
아니, 아니. 걸로 들어가면 안 되지. 거의, 야, 뒤로.
일로 가면 안 되지. 일로 가, 일로 가.
오! 와, 나 죽을 뻔했어.
뒤로 빼, 뒤로 빼.
아니,
여러분 여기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니, 무슨
야, 막사가 여기 없어.
아, 그러네.
야, 한 명 잡았어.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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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전체 반을 잘랐어.
아니, 일로 와, 일로. 일로, 예, 예, 예.
막사를 설치해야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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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어, 다 저기 있는데 아니니?
막사가 이거 천에 육백팔십.
여기, 여기.
한판이 다 저기 있어.
여기.
다 일로 오세요.
아, 저기가 막사구나.
활 좋은 거 있으신 분 하나 더.
여기.
이렇게 신센터 들어갑니다, 저는.
아, 나 노트님 죽었어. 몇 쪽이고?
하나 컷!
하나 컷.
잠시 먼저 들어가지 마세요.
어, 잠깐만.
한판아, 너 와. 너 먼저 와.
나 청년국 들어 못 갔어.
일단 들어가지 말죠.
간다.
나 먼저 들어왔다. 둘 컷.
검 이게 끝이에요?
저희 들어갑시다.
아이고야.
에 뭐야 이거 별빛이 컷.
로아님 들어가니까 들어가요. 들어가요.
별빛이 잘랐어요.
나이스. 분개 좋았어.
둘 컷.
아,
세 컷.
오케이.
와, 뭐야? 길이 왜 저렇게 세? 와, 죽었다.
야, 한번 죽었어.
아, 저기 국가구나. 아,
야, 기린.
세 컷.
와, 대박이다.
야, 기린 조심하세요, 여러분.
그냥 보면 간 도망쳐요. 기린 상당히 세니까.
청, 아니, 춘남님 좀 잡아주세요. 춘남님 저 때, 저 오거든요.
춘남님, 춘남님 날아가고 있어.
야, 불꽃놀이 사냥을 어디다 넣어.
와하.
박사,
와, 나이스 한파.
야, 지렸다.
좋았다.
춘남님 잡았다. 춘남님 잡았다.
누님, 누님 이거 먹어요, 이거.
먹을 거 있는 사람 먹을 거 없이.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어, 저 창고, 창고 있어, 창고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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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렉 렉 렉.
찾고 있어요.
저 창고 입구 쪽에 있어요. 여기 창고 쪽 오면 그 국가 입구.
하나 컷. 둘 컷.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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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해.
아니, 루아님!
진원이 미안.
와, 청룡 아까 놀랬다.
님들아, 다이아는
들어간다.
저 지금 밥이 없어서 피가 안 차요. 저 밥 좀 주세요, 여러분.
야, 야, 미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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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우님 잘라.
님들아, 다이아는 이렇게 캐는 거임. 알았어?
아니,
야, 그거 우리가 캐면 안 돼. 우리가 캐면 안 돼.
캘사람 빨리
우리가 캐면 안 돼. 우리가 캐면 안 돼. 우리가 캐면 안 돼.
캘사람 빨리 캐.
빨리 오라고.
어, 뭐야?
와, 여기 너무
와야 와야 우리가 이걸 가드를 해주든지 하지.
춘나님, 춘나님 죽여, 춘나님.
어, 우리가 캐면 안 돼. 이거 바뀌었어. 저 피 좀 채우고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별빛이 한다, 별빛이.
춘나니 컷.
내가 나도 컷했는데?
춘나님 짤,
야, 야, 나
어, 아빠, 아니니 죽는다. 아니니 죽는다. 누가 케어해.
야, 나 신호기에서 썼다. 주, 봉아.
태콩이.
아니!
아!
<laughs> 지더니 멘탈 쾅. 실화냐?
아니, 루아님!
어, 어,
어, 루아님 거기서 써야 돼.
와, 야, 나 죽을 뻔했어. 나 죽을 뻔했어.
저쪽 안에 침대는 것 같아요.
아, 나 피
야, 저쪽에 침대인 것 같은데?
와, 나
침대가 어디지?
똥밥 쓰면 안 돼.
야, 죽여, 죽여, 죽여.
집기한서.
나 청룡 바지.
침대 침대 부쉈어요?
다이아검 죽여, 다이아검 죽여. 저 죽여.
기린자
나 청룡 바지
야, 우리 팀 들어가, 우리 팀
님, 님들 사이버, 님들 사이버님 잘라. 나이스.
너무 캐다 보니까 나 청룡 바지 얻었어.
앞에 비켜, 앞에 비켜.
와, 뭐야? 어, 깜짝아.
그렇지, 야, 들어가, 우리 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적군이었냐?
야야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와, 뭐야?
와, 난 이제 무적이다.
저 안에 뭉쳐있다.
대박이야.
가죽.
오로티 좋았다.
어, 나 무기 쓰면 안 돼요.
그 주작무기 쓰지 마세요.
와, 뭐야, 여기, 여기 막사야, 쟤네.
그 스폰이 어딘지 몰라서 스폰 킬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지금.
앞에 조심해, 앞에, 앞에.
막사 저거 비매지, 저거.
루아님. 그 상대팀 그 창고 털어도 돼요?
아니, 안에서 태어나서 이거 죽이질 못하잖아, 이거.
이건 비매잖아. 아, 루아님, 나, 나,
야, 왜 안에서 태어나, 이거 오바야.
안에서 태어나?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용암 갖고 와, 용암! 용암 갖고 와!
파괴 불가! 파괴 불가! 파괴 불가!
용암 갖고 와, 용암, 용암!
한판 일로 와, 한판.
야, 용암 있는 사람!
루아님 이거 창고 털면 안 되죠?
창고 터는 거 돼.
저거 새콤이야.
야, 용암 있는 사람, 용암.
루아님 살려줘. 뒤에 뒤에 뒤에. 아.
나 용암 없는데.
나이스! 누구냐, 용암? 나이스. 기상이 나이스. 가자. 이거 용암만 있으면 된다.
오!
루아님, 나는 시아님이랑 싸우고 올까, 그냥?
와, 야, 사이버님.
아, 저 침대 파괴가 안 되는데?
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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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판은 돼, 한 판은 돼.
아니, 파괴 저도 안 돼요. 저도 파괴가 안 돼요.
아니, 파, 저희 파괴가 안 되는데?
아, 양아치, 양아치지, 이거.
그, 저도 파괴 불가 떠요.
한이님, 시아님, 시아님 때려요.
야, 내가 용화 설치했는데, 아!
아니, 저희 파괴.
아, 나 죽었어!
안에서 활 쏜다, 안에서 활 쏜다.
대포 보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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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왕들도 이거 파괴가 안 돼요.
뭐야?
아,
뭐래요?
야, 근데 그 파괴돼봤자 그거라.
오,
아, 저 철거 먹고 왔어요. 잠깐만.
근데 파괴 안 돼요. 저 아예 못 보시는데?
어떻게 나 죽을 뻔했잖아.
오바야.
아, 오바야? 아, 미안.
루아님, 나, 나
파괴 안 되면 이거 자체 안 되는데?
사람들 거의 다 죽었어. 루아님이
루아님.
아, 나 안 쓸게. 안 쓸게. 미안해, 미안해.
없었은 순간.
이거 한판님만, 강력기는 한판, 한판님만.
이거 내가 다 죽여도 바로 다시 다 살아나.
여기 오바야. 야, 별빛이 온다. 별빛이, 별빛이.
어, 아파.
루아님 뒤에, 루아님 뒤에.
별빛이 템 왜 이렇게 좋아?
오바다, 저거 아니다. 아, 진짜. 양아치지, 저거.
큐 온다, 큐, 큐.
야, 템 털어, 템 털어, 템 털어, 템 털어, 템 털어.
창고 템 털어, 창고 템 털어.
다 털었다, 다 털었다, 다 털었다. 템 다 털었다.
어, 더럽게 아파.
우와, 더럽게 아파.
저기 안에 계속 활로 지원해줄 테니까 일단 깨봐.
아니, 고기 털었잖아.
고기.
야, 다른 데로 나가, 다른 데로 나가.
간다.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아니, 고기를 한 세트 털었잖아.
김은님이랑 할 때도
제가 고기 한 세트 털었어.
아, 이거 오바야, 이거 어떻게 쳐.
아, 이거 내가 캤으면 그냥 바로 끝나는 게임이었는데. 아.
제가 고기 한 세트 털었습니다.
아, 나 튀어야 돼.
서버 렉 걸렸어.
와, 나 서브렉. 스브렉, 스브렉.
아, 나 한번 죽어도 되겠다.
야, 시아님이가 쫓아와.
와, 너무 세다.
와, 저기 진짜 양아치다.
아.
와.
와, 뭐야.
오, 야.
이거, 이거 룰루표 또 조정되겠구만, 저것 때문에.
아니.
와, 거의 양아치야, 저건.
아, 근데 이거 우리가 깨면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아, 나 깨면, 나 깨면 진짜 바로
저렇게 비매하는데 우리가 깨면 안 되는 게 왜?
야, 우리 팀이야. 들어와서.
아, 야, 야, 주작 위에서 깨봐, 위에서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아니, 안 돼요.
하려는데 점프 그냥.
위에서 깨라고 했는데, 주작이 그냥 깐들어야 안 좋은 거야.
아이씨.
기다님 뒤, 뒤.
이거 용암 봐도 돼요?
어, 용암도 돼.
용암 부어버려요 그냥 아주 그냥.
온다, 온다, 앞에 봐, 앞에 봐.
나 살려줘. 야, 혜연이야, 한이야.
빼, 빼고 있어요, 잠시.
아, 뒤치다.
아! 아 용암 부을 수 있었는데.
오케이, 나 용암 먹었어. 나 용암 먹었어. 바로 부으러 가야 되나?
나-
별빛이, 별빛이 그랩 조심해. 별빛이 그랩 조심해.
나이스!
내가 이렇게 죽여도 안 돼, 이거는. 이거는.
소파야, 가서 별빛이 죽여야 돼. 별빛이, 별빛이 템.
지금 저렇게 죽여봤자 좋은 게 없으니까.
야, 깨야 돼 이거. 야, 야, 청룡 온다. 청룡 온다.
용암, 용암 설치.
차라리 바깥으로 유인하는 거 어때요, 차라리?
용암? 오케이 나이스.
용암 설치.
와, 너무 아프다, 저.
저 저렇게 양아치 짓 할 거면은 나도 양아치 짓 할 거야.
이렇게 템 먹고 템 먹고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보라니까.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튀어.
와, 저거 양아, 양아치야 저거.
일단 난 째야 돼. 양아치 그만 째고. 어, 아, 이 템 좋은 게 없어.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수가 없어. 아, 기린의 창.
일단 어?
아, 진짜 이게 인벤이 왜 이렇게 많아?
야, 이렇게 죽여도 계속 태어나잖아, 저기서. 아.
음...
아, 이거 솔직히 비매 너무 심해.
솔직히 그건 비매라 생각함 저도.
여기가 또.
야, 근데 저것도 어떻게 전술적 전략이라.
제가 용암 보러 갑니다.
그러면 아예 못
아, 파괴가 안 돼요, 저기.
제가 용암 보러 가요.
무조건
침대 자체가 파괴가 안 돼요.
파괴 안 된대요.
그거는 저거는 수 있게 해야지.
침대 자체 파괴가 안 돼요.
저거
야, 청룡 온다, 청룡. 야, 도, 야, 기린 온다고.
와, 기린 데미지 지금 실화냐 진짜.
와. 야, 기린 그냥 쌀,
그냥 그냥
으아, 다 죽어.
아우.
그냥 썰려요, 기린.
그냥 생, 생 양아치 아님?
다들 양아치야 저거 이거. 일단 다들 먹어봐. 나 다들 먹어봐. 템 좀 자르고 그럼.
오케이, 다칼.
상자보다 다 털어요, 그냥 상자.
아, 너무 피 많이.
와, 와, 기무님 컷해줘요, 제 뒤에 기무님.
와, 이거.
오야.
잠깐 잠깐.
기무님 컷해줘요. 기무님 컷해줘요.
아, 잠깐만.
친한님이랑 기무님.
기린의 통 버리고.
야, 온다, 온다.
죽어라. 아, 안돼 안돼.
아니, 이거.
새콤이 온다, 새콤이.
우와. 뭐지?
어떻게 깨라는 거야?
솔갑인데 그냥 잡는데.
야, 진짜 양아치, 진짜 양아치 본능 나오네.
와, 이거 내가 죽여도 답이 없어. 야, 이렇게 잡아도 안 돼.
한이야 뒤에, 한이야 뒤에, 한이야 뒤에.
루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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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님.
어?
활 무한날 있거든. 저- 저걸로 견제라도 해.
야, 나 활 있어. 나, 나 봉황 활이야.
루아님.
보마님 보마님 여기 용암 하나 용암 하나.
야, 우리 팀 들어가야 돼. 우리 팀 부셔야 돼.
오케이.
우리 팀 어떻게 해? 야, 들어가. 아, 미치겠네, 이거.
루아님 이거 스폰 비매 돼요?
아, 아, 나 지금 체젠이
된다니까?
여기 막사에다 그냥 용암 몰라 하는데.
부으려 부어요.
부어도 된다니까?
저 어차피 안 부, 안 부는 이상 못 이겨요 그냥.
이거 안 부은 이상 우리가 못 이겨.
창 씁니다.
춘난이 컷해야 되는데? 춘난이 컷해야 되는데? 춘난이 컷해야 되는데?
누가 화살 쓰냐, 이거?
그냥 내가 부을게. 아.
용암 어디 용암.
아니 아니 아니님 아니님.
와,
날아서 이거 용암 설치하고 와.
온용암.
용암 아, 날아서 설치하고 와요.
나?
아.
뭐야 옵션.
용암 부어?
와, 춘난이 너무 세다.
아. 용암 부었어, 용암 부었어. 용암 부었는데, 아, 씨. 없어졌어.
아.
와, 나이스.
이거 못 이겨.
솔직히 이거 살짝 에바라 생각함.
야, 용암 부었대, 용암 부었대.
배조 광 돌아가서 한번 쑥 한번 올라갔다 내려보고.
아, 씨.
아, 아까 좋았는데 템 다 먹고.
야, 미훈이, 미훈이 템.
아.
근데 저쪽에 템 갖고 튀어버렸어, 내 거 템을. 아, 눈덩이는 오지게 많네 진짜.
아,
멈췄다.
요금 때려. 와!
야, 나까지 밀려나간대, 이거?
싹.
템 다 먹어, 템 다 먹어, 템 먹어.
템 템 먹어, 템 먹어.
템 먹어, 싸워요, 어떻게든.
일단 템 정비, 정비, 정비.
아, 저거 너무 세.
현이님.
정비 한번 하고. 나칼 들고.
와, 뭉쳐다니는 거 봐라, 진짜.
바로 찢으러, 바로 찢으러 갑니다.
에파님도 템 다 털렸어.
와, 이거 진짜.
아, 야, 밑에, 야, 이거 안에 너무 많아, 사람이. 아, 미치겠다.
야, 근데 침대가 저 파괴가 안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와, 춘나님.
와.
오.
침대 안쪽에서요, 안쪽에.
야, 침대 파괴 불가능 떠. 신호기.
아, 모르겠다. 나 또, 나 또 써버렸어, 모르고.
아,
아, 진짜.
아, 이거 너무한데, 이거?
아, 진짜.
아.
아.
아니, 저기 뭐야? 용사수야? 아니, 어떻게 내가 달리고 있는데 날 죽여?
아, 잠깐만. 우리 빼봐, 다 빼봐.
우리 지금 심각하.
우리 한꺼번에 들어가자. 한꺼번에 들어가서 칼질 계속해, 그냥.
아니, 한꺼번에 안 되는 게 계속
내가 이렇게 죽여도 안 돼, 이거는.
야, 야, 내 앞에서 얘 좀 죽여봐. 아, 미치겠네.